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11시 종합뉴스, 365 헬스, 두루리 사과농원 식당, 부동산 에이전트 써니채, A1 모터스, ABC 여행사, 형사법 전문 변호사 김한나, 대한국제물류, 하이마트, 게토하우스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에서 많은 키위들이 저렴한 일회용 텐트를 이용하면서 환경오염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클랜드 지역의 화산들이 여전히 활동을 계속하고 있으며 폭발하게 되면 대피 시간이 충분하지 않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의 벽화마을로 잘 알려져 있는 Katikati가 뉴질랜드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 중 하나로 선정됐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뉴질랜드에서 캠핑이 여름을 즐기는 대표적인 의미이기도 하지만 많은 키위들이 저렴한 일회용 텐트를 이용하면서 환경오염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신년을 맞이하면서 기스본에 있었던 리듬 앤 바인스 페스티벌을 마친 후 수백 개의 텐트들이 버려져 있었으며 그중 일부는 자선단체에 기부됐지만 나머지 텐트들은 폐기됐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환경보호의 한 관계자는 20년 전만 해도 이런 장면은 볼 수 없었지만 최근 저렴한 텐트들이 시장에 소개되면서 사람들이 사용 후 그냥 버리고 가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관계자는 저렴한 텐트들은 20, 30달러에 구입할 수 있으며 더구나 쓰고 버리는 개념으로 유통되면서 사용자는 물론 이를 판매하는 업체들도 환경 문제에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오클랜드 지역의 화산들이 여전히 활동을 계속하고 있으며 몇몇 새로운 활동을 시작한 화산들은 또다시 폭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언제 폭발할지는 알 수 없지만 폭발하게 되면 대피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클랜드는 화산지대 위로 세워진 도시로 지난 19만 년 동안 55번 이상의 화산 폭발이 있었으며 전문가들은 만약 폭발이 일어난다면 그 피해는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빅토리아 대학교의 연구진들이 새로이 공개한 자료에서는 우리가 화산 폭발지대와 얼마나 가까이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으며 랑기토토 화산도 550년 전에 마지막 폭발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많은 오클랜드 시민들은 화산 폭발 사태에 대해 준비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오클랜드 카운실 민방위 본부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헤럴드 지역 포커스 뉴스에 따르면 뉴질랜드 벽화 마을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Katikati가 뉴질랜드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 중 하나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Katikati는 타우랑가 북서쪽에 위치해 있고 뉴질랜드 최대의 야외 미술관이 있으며 벽과 상업용 건물에는 수십 개의 화려한 벽화가 그려져 있고 인상적인 조각품, 모자이크 등이 마을 전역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모투 경제 및 공공정책연구소에서 37년간 뉴질랜드의 130곳을 대상으로 인구조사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뉴질랜드의 가장 살기 좋은 상위 8개 마을은 휘티앙아, 모투에카, 코로만델, 퀸스타운, 마푸아, 모에레와, 오포티키, 그리고 카티카티로 나타났습니다. 카티카티의 주택 중앙가격은 56만 달러이며 오클랜드나 해밀턴, 타우랑가에서 이주해오는 사람들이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이곳에는 키위 과일 및 아보카도 과수원뿐만 아니라 건축 산업이 활성화돼 이 지역 고용률이 6.5% 증가했다고 웨스턴 베이 오브 플렌티 지역 카운실이 밝혔습니다. 지난해 크리스마스 12월 25일 새벽에 오클랜드 도심에 있는 한 갤러리 외부에 전시된 시가 약 5만 5천 달러에 달하는 청동색 동상이 도난당했습니다. 도난당한 동상은 뉴질랜드 예술가인 그레고르 크래커의 작품으로 사색가 Thinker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도둑들은 눈에 잘 띄는 야광 작업 조끼를 입고 갤러리 입구 밖에 설치된 이 동상을 제거하는데 1시간가량 작업해 주차했던 차에 싣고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CCTV에 찍힌 범인들의 사진을 공개하고 시민들의 신고를 요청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뉴질랜드 북섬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Summer ice 도로 미끄럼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Summer ice 상태는 그동안 건조했던 날씨 중 도로에 쌓여있던 물질들과 먼지, 기름 등이 결합해 도로가 미끄러운 상태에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NZTA에서는 와이카토와 오클랜드, 노슬랜드까지 모든 도로에서 오랜만에 내리는 비로 인해 도로가 summer ice 상태가 될 수 있다고 공지했습니다. 또한 건조한 날씨가 지난 후 약간만 비가 내려도 이러한 조건이 만들어질 수 있으며 비가 내리기 시작한 후에는 그 위험이 더욱 커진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운전자들이 특히 코너길을 달릴 때 속도를 줄이고 앞 차량과의 안전거리를 늘려 조심히 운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내일부터 전국적으로 주니어 의사들이 48시간 동안 파업합니다. 약 3,000명의 레지던트 의사들은 이 파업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웨스트코스트 지역 보건위원회 소속 의사들만 참여하지 않습니다. 지난주 레지던트 의사협회와 보건위원회 간의 협상이 중단된 이후에 이번 파업이 계획됐습니다. 보건위원회에서는 예상되는 급박하고 중요한 상황에서 필요한 직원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상황이 경미한 경우에는 GP를 찾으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담비가 전혀 없었던 그레이트 베리어 아일랜드에서 담비가 목격되면서 이에 대한 소탕 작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4일 처음으로 담비가 목격된 이후 지난주에는 두 차례나 담비가 나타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해동물 탐지견들을 포함해 많은 보존부 직원들과 오클랜드 카운실 관계 직원들은 하우라키 걸프의 그레이트 베리어 아일랜드에 파견돼 200에이커에 이르는 섬 전 지역에 수많은 덫을 놓고 담비를 잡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아직 담비를 찾지는 못했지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계속해서 수색 작업을 하고 이때까지 발견하지 못하면 전문가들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논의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담비는 땅에 위치한 새들의 둥지를 공격할 뿐 아니라 나무 위로 올라가 둥지를 틀고 있는 새들은 물론 알이나 새끼들까지 공격할 수 있어 도서지역 야생조류 환경의 천적으로 알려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연방정부 셧다운 24일째인 현지 시간 14일 셧다운 장기화 책임을 민주당에 돌리며 조속한 장벽 예산 처리를 촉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월요일인 이날 오전 트위터를 통해 주말 내내 기다렸으며 민주당은 이제 일을 시작해야 한다고 밝혀 국경 안보를 위해 요구한 장벽 건설비 57억 달러를 반영한 예산안 통과를 요구했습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은 이어 민주당 지도부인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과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를 거론하며 그들은 15분 만에 셧다운을 끝낼 수 있다면서 이 시점에서 셧다운은 민주당 잘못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함께 트럼프 대통령은 측근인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이 내놓은 3단계 중재안도 거부했습니다. 중재안은 일단 셧다운을 풀고 3주간 장벽 예산을 협상하며 만약 결렬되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자는 내용입니다. 핵무기 생산 중단을 위한 조치들을 취해왔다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신년사에도 불구하고 생산은 계속되었으며 오히려 확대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지난 14일 보도했습니다. 이 통신은 기사에서 위성사진 분석 및 정보당국 발 정보들은 북한이 무기 실험 중단 이후 로켓과 핵탄두를 빠르게 대량 생산해왔다는 것을 시사한다고 전했습니다. 비확산 전문가들에 따르면 아마도 북한 정권이 여러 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추가하게 됐을 것이라고 이 통신은 보도했습니다. 통신은 이어 김 위원장의 비핵화 약속에 대한 회의론이 여전하다면서 김 위원장이 제재 해제와 핵 보유국 지위 용인에 필요한 외교적 분위기를 조성해가면서 그 사이 조용하게 무기를 강화해가는 쪽으로 전략을 세운 것 같다는 비확산 전문가들의 분석을 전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65원 95전, 한국에서 보낼 때 773원 60전, 한국에서 받을 때 758원 30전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클랜드 오늘은 오늘부터 비가 오겠으며 지역에 따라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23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맑은 가운데 곳곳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18도, 낮 최고기온 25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지금까지 선지였습니다.
KCR 게시판입니다. 쓰레기 수거 방식 변경과 퇴비 만들기 교육 안내입니다. 오클랜드 카운슬에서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계획의 일환으로 변경된 쓰레기 수거 방식과 쓰레기 종량제 대비를 위한 음식 쓰레기의 분리법, 그리고 보카시와 퇴비 만드는 법을 교육합니다. 2월 9일 토요일 11시부터 12시 반까지 버켄헤드 라이브러리에서 열립니다. 참석을 원하시는 분은 반드시 예약을 해주시기 바라며 소규모 그룹 또는 단체 접수도 가능합니다. 사전 접수와 문의는 021-273-4588번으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2019 세계 제주인 대회와 재외 제주인 모집 안내입니다. 대한민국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재외 제주인 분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제주인의 화합과 제주 발전을 이루고자 2019 세계 제주인 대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뉴질랜드 각 지역에 거주하고 계시는 제주 출신 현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는 09-443-7000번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2019 한인의 날 행사 안내입니다. 한인의 날에 브로슈어 광고, 부스, 자원봉사, 공연 신청 그리고 후원을 희망하는 회사나 단체, 개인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2019 코리안 데이는 3월 30일 토요일에 노스쇼 이벤트 센터에서 열립니다. 신청과 문의는 한인회 사무국 09443-7000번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인 성가정 성당 소식입니다. 주님 봉헌 축일 초축성 예식 안내입니다. 2월 2일은 첫 토요일 신심미사로 봉헌합니다. 미사 중에 초축성 예식을 갖습니다. 설날 합동 위령미사 봉헌 안내입니다. 2월 5일 화요일 저녁 8시에 설날 합동 위령미사를 봉헌합니다. 유아세례 신청 안내입니다. 유아세례는 매월 첫 주일 10시에 거행합니다. 2월 3일 세례 신청 바랍니다. 지금까지 KCR 게시판이었습니다.